Run that bitch up like a track meet. Give me the pack and I might pack that. She got a fatty, I might pack that. Give me your addy, we pullin' up.
기가 없어. 지금 온라인이신가? 어? 온라인이네? 지금 하고 있는 거야, 같이?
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단 이 사람이에요. 둔피는 넘길게요. 여기서 스트레스로 들었습니다. 여기서 처음 든 거죠? 볼게요, 이제.
힘을 합쳐 특수공격을 전개합시다.
<laughs> 오케이. 집중해서 쭉 보겠습니다. 와. 야, 이게 와. 와, 진짜. 와, 이게 말이 된다고? 야, 이게 말이 <laughs> 된다고? 아까도 혼자 보면서 이런 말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감탄하면서 봤거든요. 아니, 이게 에임이 말이 됩니까? 일단 쭉 볼게요. 이걸 의심이고 자시고 그냥 에임이 붙어있는데? 근데 또 너무 티나게 그냥 대놓고, 와, 이거, 와. 야, 이게 핵이 아니라고? 야, 보였어, 방금? 방금 이 사람 모이라 볼라 했거든요? 하나 잡고. 자, 모이라 때리다가 호구한테 에임이 끌려가요. 호구를 때릴 이유가 없죠. 모이라 반피인데. 근데 호구한테 에임이 끌려갑니다. 그냥 자기 의도치 않은 대로 끌려가는 것처럼. 이러고 다시 모이라를 쏘죠. 자기는 모이라를 계속 쏘려고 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 핵이 호구 쪽으로 에임이 간 거야. 모이라를 안 때릴 이유가 없었어. 봐봐요. 그냥 끌려간 거야, 에임이. 그리고 모이라를 끝까지 보죠. 야, 이게 어떻게 핵이 아니야. 트레는 진짜 티 난다. 야, 이게 핵이 아니라고? 이건 판별할 것도 없이 그냥 일반인이 봐도 핵인데요. 야, 미쳤다. 야, 이거는 판별하고 자시고가 아니라 여러분 눈으로 봐도 알겠죠? 와, 트레이서 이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 자, 트레이서 쏴요. 쏘는데 여기 에임이 있었잖아요. 트레가 앞쪽으로 역행을 쓰자마자 에임이 바로 풀려요. 자, 트레 쏴요. 트레가 앞쪽으로 이제 점멸을 쓰잖아요. 바로 에임 풀리죠. 옆으로. 바로 오른쪽으로 풀려요. 1초도 안 돼서 바로 풀려버리는 거야. 그리고 일단 에임이 고정돼 있어. 진짜로. 그냥 상대 몸에 붙어 있어요. 에임이. 자석처럼. 와, 진짜 안 떨어지는 거 봐. 와, 이거 봐. 야, 이게 말이 됩니까? 이 에임이? 이거 봐요. 명중률 몇 퍼야? 트레이서 진짜. 겐지 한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냉정하게 판단해드릴게요. 제가 좌클릭이 기계처럼 움직인다고 했잖아요. 그 부분이 이제 보일 거예요. 일단 아직까지는 기계적인 부분이 없습니다. 아직까지도 없고요. 와, 보셨죠? 이미 빼박이에요. 이미 빼박이에요. 이 사람. 시그마 때릴 때. 이미 빼박인 게 뭐냐면 질풍참을 끄고 핵이 알아서 시그마한테 에임 따라가줬어요. 자, 질풍참 끄고 에임 보세요. 끄고 이거 봐. 이 말이 됩니까? 자, 질풍참 끄고 에임 보세요. 0.25에서 이걸 스탑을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끄고 끄었는데 에임이 열로 가 있죠, 갑자기. 근데 바로 또 시그마한테 가요. 이걸 1배속으로 봅니다. 말이 안 됩니다. 에임이. 에임 속도가 말이 안 돼요. 이거 봐. 이미 핵이에요. 이미 핵인데 더 볼게요, 일단. 좌클릭. 보셨죠? 좌클릭 아나 에임. 좌클릭이 아나 헤드라인에 따라서 움직이죠, 그냥. 야, 보셨죠, 방금. 그냥 대놓고 했는데, 이 사람. 질풍 긋고 아나한테 부자연스럽게 에임 움직였죠, 방금. 티가 나요, 겐지들은. 겐지 핵은 티가 납니다.
너무 부자연스러워요. 어디서 쏘는지도 모르고 있죠 지금. 아나가 왼쪽에 있는데, 그렇죠? 봐야죠. 너무, 너무 부자연스러워요. 야, 이거 봐. 아니, 방금 겐지를 보고 끈 건가? 이 사람은? 방금 겐지를 보고 끈 거라고? 자, 궁을 씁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거예요. 질풍을 자동으로 구워준다는 거. 시그마를 때리죠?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
근데 정확히 겐지한테 질풍참. 이거 1배속으로 볼게요. 이게 반응이 되는 속도인지 1배속으로 볼게요. 겐지를 보고 껐는지 한번 보세요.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죠, 이거는. 누가 봐도 말이 안 되죠. 시그마를 긋다가 이게 자동으로 꺼주는 거예요. 이건 사람이 반응할 수 있는 속도가 아니에요. 얘는 시그마를 잡으려고 궁을 쓴 거예요. 궁을 쓰고 시그마를 끄는데 이렇게 정확하게 겐지한테 간다고? 용검에서도 티가 나고, 겐지 핵 판별할 때 봐야 되는 부분은 좌클릭, 우클릭은 아닙니다. 우클릭은 티가 안 나는 부분도 많아요. 그래서 좌클릭이랑 용검. 용검 때 이제 자동으로 질풍참을 끄어주는 부분. 상대방을 이 사람이 보지도 않았는데 말도 안 되는 반응으로 이 사람이 질풍참을 끄어준다? 그러면 핵입니다. 이 영상에서 완벽하게 드러났죠? 에임이 100% 핵입니다. 겐지 영상에서 바로 나왔네요. 무조건 핵이에요. 무조건. 이 사람은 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에임 따라가는 거 보셨죠? 무조건 핵입니다. 이렇게 겐지, 트레이서, 솔저 이 세 개의 영웅에서 이제 핵을 알아보기 제일 쉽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저한테 <laughs> 핵 판별할 때 위도우 한조 맥크리 빼고, 위도우 맥크리 한조는 이제 티가 안 나요. 요즘 핵들은 하도 좋아져서 너무 비싸서 겐지, 트레이서, 솔저도 티가 나는 건 아닙니다. 그렇게 엄청 티나는 것도 아닌데 자세하게 보면 티가 다 나요. 겐지, 솔저, 트레는. 그래서 그런 영상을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제 다시 핵 판별을 자세하게 완벽하게 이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